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SwitH 어디에 왔나요, 여러분?
수성대에 왔습니다.
수성대학교에 왔습니다. 와.
우리 오늘 여기 뭐 하러 왔나요?
저희는 오늘 신한은행과 신대홍 홍보하러 수성대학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신한은행 사회공헌 활동 중에 하나인 ESG를 저희 수성대 학교 학생분들과 같이 함께하기 위해서 텀블러를 가져오시면 아이스티와 커피를 나눠드리는 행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간단한 게임을 통해서 신한 프렌즈가 그려진 굿즈도 준비했는데요. 그 현장 바로 가보실까요?
Go go!
안녕하세요. 네, 저 아샤추.
섞어드릴까요? 아, 아샤추는 안 되는데 제가 특별히 한번 섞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얼음 넣어드릴까요?
아, 네, 넣어주세요. 많이요.
저 혹시 이거 게임도 한번 해볼까요?
아, 네, 게임 아 좋아하죠. 중간에 당첨되면 뭐 주나요?
키링 드립니다. 네.
키링 무조건 받겠습니다.
오.
<laughs> 나이스. 후.
스윗 화이팅!
화이팅!
얼음 넣어드릴까요? 얼음 넣을까요?
네.
아이스티 드릴까요? 얼음 넣어드릴까요? 얼음 많이 넣어드릴까요? 얼음 넣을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커피 주세요.
커피. 혹시 얼음 넣을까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오오.
야, 이거
인형 키링 드림. 둘 중에 하나 골라요. 마우스패드랑 치아치. 포스트잇 아니면 휴지 뭐 드릴까요?
커피가
네, 감사합니다.
저희 준비한 커피와 아이스티도 다 소진되고 키링이랑 굿즈도 다 나눠드리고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수성대학교 학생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오늘 행사 굉장히 즐거웠죠?
네.
와, 저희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성대
수성대학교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해요. SwitH 깜짝 캠퍼스 어택 끝!